2026년 1월 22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 아버지께 올려드립니다. 먼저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09장, 찬송가 309장 목마른 내 영혼 주가 이미 허락한 함께 찬양하자 309장입니다. 목마른 내 영혼 주가 이미 허락한 그 귀한 영생수 주여 갈망합니다. 그 약속 따라서 힘써 간구하오니 오 주여 내 기도 어서 들어주소서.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주 내게 약속한 큰 비인을 주시어 은혜의 저 구름 건너편에 떠올라 그 귀한 징조가 내게 밝히 보이니 나 힘을 다하여 주께 간구합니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은혜의 소낙비 지금 흡족히 내려 구원의 큰 강물 흘러 차고 넘쳐서 내 추한 모든 죄 모두 씻어버리니 나 지금 은혜를 충만하게 받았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그 차고 넘치는 주의 은혜의 물결 힘차게 밀려와 내게 만족합니다. 할렐루야로 주를 찬송하오니 내 맘의 기쁨이 항상 충만함이라. 아멘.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목이 마릅니다. 그러므로 성령의 충만함을 이 아침에 채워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오늘 이 하루 살아갈 때 하나님, 저 거친 추위가 우리를 움츠리게 할지라도 성령의 충만함으로 다시 한번 기지개를 펴고 주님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능과 힘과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이 아침 듣는 말씀이 그저 귓등을 스치는 말씀이 아니라 온전히 주님과 함께 믿음의 동행을 시작할 수 있는 귀한 말씀이 될 줄 믿습니다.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 19장 넘어가겠습니다. 오늘 19장 8절까지만 읽어볼게요. 사무엘하 19장 1절에서 8절까지만 읽습니다. 찾으셨죠? 천천히 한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어떤 사람이 요압에게 아뢰되 왕이 압살롬을 위하여 울며 슬퍼하나이다 하니 왕이 그 아들을 위하여 슬퍼한다 함이 그날의 백성들에게 들리매 그날의 승리가 모든 백성에게 슬픔이 된지라. 그날의 백성들이 싸움에 쫓겨 부끄러워 도망함 같이 가만히 성읍으로 들어가니라. 왕이 그의 얼굴을 가리고 큰 소리로 부르되 내 아들 압살롬아, 압살롬아, 내 아들아, 내 아들아 하니 요압이 집에 들어가서 왕께 말씀드리되 왕께서 오늘 왕의 생명과 왕의 자녀의 생명과 처첩과 비빈들의 생명을 구원한 모든 부하들의 얼굴을 부끄럽게 하시니 이는 왕께서 미워하는 자를 사랑하시며 사랑하는 자를 미워하시고 오늘 지휘관들과 부하들의 멸시하심을 나타내심이라.
오늘 내가 깨달았으니 만일 압살롬이 살고 오늘 우리가 다 죽었다면 왕이 마땅히 여기실 뻔하였나이다. 이제 곧 일어나 나가 왕의 부하들의 마음을 위로하여 말씀하옵소서. 내가 여호와를 두고 맹세하옵나니 왕이 만일 나가지 아니하시면 오늘 밤에 한 사람도 왕과 함께 머물지 아니할지니라. 그리하면 그 화가 왕이 젊었을 때부터 지금까지 당신의 모든 화보다 더욱 심하리이다 하니, 왕이 일어나 성문에 앉음에 어떤 사람이 모든 백성에게 말하되 왕이 문에 앉아 계신다 하니 모든 백성이 왕 앞으로 나아오니라. 아멘. 예, 오늘은 사무엘하 41번째 시간 제목을 한번 따라해 볼까요? 어둠의 방을 나와 빛의 자리로 가자. 시작. 어둠의 방을 나와 빛의 자리로 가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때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전쟁에서 이겼다면 마땅히 승전가를 불러야 돼요. 이걸 한번 잘 봐야 돼요. 오늘 본문 한번 보면 사실은 지금 전쟁에서 이긴 기쁜 소식이 이스라엘 백성들, 온 백성들에게 다 울려 퍼졌지 않습니까? 그러면 승전가가 울려 퍼지고 환호해야 되는 거예요. 지금 굉장히 기쁜 날이에요, 어떻게 보면. 근데 오늘 분위기는 정반대이죠. 왜죠? 왕이 울고 있기 때문이에요. 왕이 왜 울었죠? 자기를 반역했던 반역자이지만 자기 아들이었죠. 자기 아들인 압살롬이 죽고 난 이후에 마음이 너무 슬퍼서 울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에요. 왕의 울음소리가 온 성에 퍼지자 왕을 위해서 목숨 걸고 싸워서 이겼던 군사들조차 마치 죄를 지은 사람처럼, 어떻게 해요? 3절에 보시면 죄를 지은 사람처럼 슬그머니 성 안으로 들어간다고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기쁘고 환호하고 즐겨야 될 이 승리의 시간에 왕의 울음소리 때문에 슬그머니 죄인처럼 그냥 궁중에 조금 살금살금 걸어서 들어갔다고 지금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것은 매우 위험한 상황이에요. 우리가 잘 판단해야 됩니다. 매우 위험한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다윗의 개인적인 슬픔이 공동체의 기쁨을 삼켜버린 거예요. 여러분, 이 부분을 잘 보셔야 돼요. 왕의 눈물이 백성들의 헌신을 무가치하게 만들었어요. 백성들이 이스라엘과 자기를 위해서 목숨 걸고 싸웠던 이 헌신이 자기의 눈물 때문에 완전하게 무가치한 것으로 완전히 지금 폄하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 오늘 이 본문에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뭐냐면요, 요압이 충성스럽게 직언하는 장면이 나와요, 다윗에게. 그리고 다윗은 그 직언을 듣고 충언을 듣고 결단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다시 한번 왕의 사명의 자리로 돌아가는 장면이 나옵니다.
즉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요, 내가 하나님 주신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넘어서야 하는 내 감정, 내 의지, 내 생각, 내 뜻을 오늘 어떻게 꺾어야 되고 왜 꺾어야 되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1절과 4절 사이의 말씀을 한번 볼게요. 자, 지금 다윗은요, 하나님의 승리를 자기의 눈물로 인해서 부끄러움으로 만들어버린 승리가 되었다는 거죠. 부끄러운 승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여전히 성문 위에서 얼굴을 가리고 울고 있죠. 내 아들 압살롬아 외치며 울고 있습니다. 4절 보세요. 왕이 그 얼굴을 가리고 큰 소리로 부르되 내 아들 압살롬아 압살롬아 내 아들아 내 아들아 하는지라. 여러분, 물론 다윗의 슬픔을 우리가 이해해야 됩니다. 아들을 잃었던 슬픔을 이해해야 됩니다. 인간적으로 충분히 이해가 가죠. 하지만 지도자로서의 다윗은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개인적인 슬픔은 개인적인 슬픔대로 다 슬퍼하되 지도자로서의 역할을 다 해야 되는데 다윗은 지금 지극히 개인적인 슬픔에 빠져서 지도자의 역할을 버렸다는 것입니다. 아주 큰 실수입니다, 이것은. 왜냐하면 그의 슬픔은요, 자신을 위해 목숨을 걸었던 충신들에 대한 예의가 아니었어요. 이 의리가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2절에서는요, 2절에 보세요. 그날의 승리가 모든 백성에게 뭐가 되었다? 그렇죠. 여러분, 이렇게 돼버리게 슬픔이 되었다는 거예요. 기쁨이 슬픔이 되었다고 기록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감정, 우리의 의지, 내 생각, 내 뜻이 지나치게 내 중심적으로 흘러버리게 되면, 잘 들으세요. 내 중심적으로 흘러버리게 되면요, 우리 또한 우리 주변에 나를 위해서 헌신하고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주신 은혜를 보지 못하는 거예요. 눈과 귀를 가려버린다는 것이에요. 뭐가? 내 생각이 가려버리고 내 뜻이 가려버리고 내 슬픔이 가려버리고 내 의지가 하나님의 은혜를 보지 못하게 하고 나를 위해서 기도하는, 그 나를 위해서 헌신하고 나를 섬겨주는 그 사람들의 헌신을 보지 못하게 하는 결과가 생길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즉 나의 슬픔이나 나의 분노에 사로잡혀서 다른 것들을 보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다윗은요, 오늘 아들에 대한 사랑 때문에 자기를 위해 피 흘린 백성들을 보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자, 계속해서 5절과 7절 사이의 말씀 볼게요. 자, 이때 누가 등장합니까? 다윗의 충신인 다윗의 군대 장관 요압이 등장합니다. 요압이 등장해서 왕에게 직언을 하죠. 어떻게 보면 굉장히 무례한 말을 오늘 퍼붓기 시작합니다. 뭐죠? 그 의미는 이겁니다. 왕이시여, 이제 당신의 사명의 자리로 돌아오시옵소서라고 말하는 장면을 오늘 보게 됩니다.
자, 왕의 침소로 요압이 들어갑니다. 매우 거칠고 직설적인 언어입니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무례한 언어죠. 5절과 6절 사이에 한번 보세요. 왕께서 오늘 왕의 생명과 자녀들과 처첩들의 생명을 구원한 모든 부하의 얼굴을 뭐하게 하사? 부끄럽게 만든다는 거예요. 지금 네가 이는 이 부끄럽게 하는 게 뭐냐면 네가 미워할 사람을 미워해야 되는데 미워할 사람을 사랑하고 네가 사랑해야 될 사람을 미워하는 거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계속해서 네가 이렇게 나가면 네 옆에 한 명도 안 남아있을 거야. 네가 젊을 때 받았던 그 광야에서의 모든 수치보다 더 큰 수치를 네가 계속 이렇게 하면 당할 수밖에 없을 거야. 그게 나의 충신인 요압이 지금 나에게, 요압이 다윗에게 던지는 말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것은 단순한 다윗에 대한 위협이 아니었어요. 위협이나 충고가 아니라 뭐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네가 제발 정신 차리라고 다윗에게 하는 생명을 건 충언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이런 사람들이 많아야 돼요. 아니 여러분, 제가 하나님 뜻대로 못한다면 저를 끌어내리셔야 돼요. 그러게 여러분, 저를 끌어내리기 위해서 여러분 3년마다 위임식을 하는 거예요. 왠지 아세요? 저도 사람인지라 하나님 뜻대로 살지 못할 때, 여러분이 충언을 했을 때 저도 다윗처럼 내 감정, 내 생각, 내 뜻, 내 의지에서 귀와 눈을 닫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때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된다? 과감히 인간적인 정이 아니라 과감히 저를 끌어내리셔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 내가 하나님 뜻대로 한다? 그럼 여러분 나의 편이 되어 주셔야 되는 거예요. 곧 나의 편이 누구의 편이다? 하나님의 편이 되는 거예요. 어떤 결정을 하든 여러분, 주의 종은요, 지금까지 어떤 결정을 하든 여러분의 유익, 나의 유익을 위해서 결정하지 않았어요. 누구의 유익을 위해서? 하나님의 유익. 하나님이셨으면 이때 어떤 판단을 하셨을까를 늘 기도하면서 결정하는 거예요. 지금 다윗은 그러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때때로 우리는 내 주변에 요압과 같은 사람들이 있음에 감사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요, 그것을 감사하지 못하고 오히려 내 감정에 빠져 그런 사람들을 돌아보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즉, 내 귀에는 아프지만 꼭 필요한 말을 해주는 사람을 여러분 가장 신뢰하고 그들을 내 곁에 둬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을 통해서 우리가 위로받기를 원하는, 여러분 위로보다 더 중요한 것은요, 정신 차리는 것이에요. 따라해 봅시다. 위로보다 중요한 것은 정신을 차리는 것이다. 여러분, 중요합니다. 내가 늘 교회에 와서 위로받길, 그건 아닙니다. 여러분, 위로받으려고 하면 위로는요, 내가 정신 차렸을 때 받는 게 위로예요. 즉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했음을 한탄하고 내가 회개하고 주님 내가 잘못했습니다 하고 나갔을 때 받아 하나님 주시는 것이 뭐다? 위로라는 거예요. 회개 뒤에 위로가 있는 거예요. 회개하지 않고 위로를 받는다? 그것은 굉장히 위험한 것입니다. 맞습니다. 사명을 받은 우리는요, 하나님께 사명을 받은 우리는요, 나의 감정보다 하나님이 맡기신 양떼의 형편을 먼저 살피는 것이, 그게 바로 사명의 자리라는 것입니다. 자, 이제 8절을 한번 보세요. 이제 드디어 회복이 시작됩니다. 요압의 충성스러운 충고이지만 한편으로 왕을 치는 듯한 뼈아픈 말을 들은 다윗은 어떻게 합니까? 변명합니까? 안 합니다. 변명하지도 않습니다. 요압을 처벌합니까? 요압을 쳐 죽입니까? 그러지 않는다는 거예요. 다윗의 반응은 무엇이었습니까? 그는 변명하지도 않았고 또한 그런 요압을 벌하지도 않았다는 것입니다. 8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8절 시작. 왕이 일어나 성문에 앉음에 어떤 사람이 모든 백성에게 말하되 왕이 성문에 앉아 계신다 하니 모든 백성이 누구 앞으로 나오니라? 왕 앞으로 나오니라. 할렐루야. 이제 회복된 거예요. 자, 뭐냐면 다윗은 얼굴을 씻고 성문 앞에 앉았습니다. 고대사회에서 성문은요, 재판이 이루어지고 왕이 통치하는 장소가 바로 성문 앞이라는 것입니다. 즉 공적인 통치의 자리입니다. 그러므로 다윗이 성문에 앉았다는 것은 이제 개인의 슬픔에서 벗어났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스라엘의 왕이라는 하나님이 주신 사명의 자리로 복귀, 회복했음을 알리는 것이 성문에 앉았다라는 표현입니다. 이처럼 왕이 자신의 사명의 자리를 지키자 흩어졌던 백성들의 마음이 다시 왕에게로 모이기 시작합니다. 맞습니다. 우리 또한 슬픔의 방에서 나와 사명의 성문에 앉아 있을 때 그때 비로소 나의 가족 공동체, 내 가정 공동체, 내가 속한 교회 공동체가 회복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말씀 맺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은요, 우리에게 중요한 도전을 주고 있습니다. 두 가지를 줍니다. 첫 번째 따라해 볼까요? 나의 감정이 타인의 섬김과 헌신을 가리지 않게 합시다. 시작. 나의 감정이 타인의 섬김과 헌신을 가리지 않게 하십시다. 자, 여러분 이 보세요. 우리는 때로 내 고통이 너무 심해서 주변에서 나를 위해 돕고 기도해주는 이들의 사랑을 무시할 때가 너무 많아요.
그러므로 오늘 내 곁을 지켜주는 바르실래와 요압 같은 이런 동역자들을 귀하게 여겨야 돼요. 여러분, 정말 귀하게 여겨야 돼요. 여러분, 이런 거예요. 떠나간 사람 때문에 남아있는 사람은 힘들게 해서는 안 돼요. 이 말은 뭐냐면요, 지금 내 곁에 남아있는 사람이 나에게는 어떤 사람이다? 가장 소중한 사람이에요. 떠나간 사람을 아쉬워하면서 그 사람을 붙잡을 걸? 아니에요. 그렇게 해서는 안 돼요. 그분들은 그분들 나름대로 가게끔 놔두고 나는 남아있는 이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더욱더 견고하게 세워야 된다는 그런 마음을 가지는 게 지도자의 마음인 거예요. 즉 그들을 귀하게 여기고 그들에게 감사를 전하는 귀한 하루가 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따라해 봅시다. 감정의 방에 나와 사명의 성문에 앉으십시오. 시작. 감정의 방에서 나와 사명의 성문에 앉으십시오. 자, 여러분, 비록 눈물은 그치지 않을 수 있어요. 슬퍼할 수도 있다니까요. 여전히 슬프고 내 눈에는 눈물이 흐르지만 그 눈물을 머금고서라도 내가 있어야 할 자리로 빨리 가야 돼요. 회복해야 돼요. 그 자리가 뭐죠? 부모의 자리이고, 그 자리가 직분자의, 하나님 주신 직분자의 자리이고, 그 자리가 예배의 자리이고, 그 자리가 기도의 자리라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여러분. 눈물을 머금고라도 빨리 그 사명의 자리로 회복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내가 사명의 자리에 다시 앉을 때 그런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질서가 다시 잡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 같이 따라해 볼까요? 뼈아픈 조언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십시오. 시작. 뼈아픈 조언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십시오. 요압의 말투는요, 거칠었습니다. 근데 그 내용은 누구를 살리는 말이었죠? 다윗을 살리는 말이었어요, 여러분. 특별히 교회 안에서는요, 친한 사람들끼리 어울리면 안 돼요. 나에게 뼈아픈 말 한마디 한마디 해주는 사람을 오히려 친구로 둬야 됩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내 마음을 불편하게 하는 그 권면 안에 나를 세워주려는 하나님의 음성이 담겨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겸손히 내가 잘못한 것도 있으면 자신의 잘못을 하나 둘씩 고쳐나가는 영적 유연함이, 유연한 영적 유연함이 저 여러분에게 반드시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다윗을 보세요. 다윗은요, 사명의 자리인 성문에 앉음으로써 어떻게 했죠? 이스라엘 왕국을 재건할, 다시 한번 일으켜서 힘을 얻었던 것입니다. 자, 이제 내일하고 다음 주에 계속 보는데, 이때 이제 다윗을 데리러 와요. 이제 왕으로서 다시 한번 옹위하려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윗을 모시러 지금 오는 장면도 막 내일부터 이제 보일 건데요. 즉 오늘 이 장면이 있었기에 다시 한번 이스라엘이 재건될 힘을 얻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 우리도 어떻게 해야 된다? 우리도 어둠의 방에서 빨리 나와야 돼요. 내 생각, 내 뜻, 내 감정, 내 의지, 여기 갇혔던 어둠의 방에서 나와서 이제는 어디로? 하나님의 빛의 자리로 빨리 나가시는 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때 내가 그런 빛의 자리인 성문에 앉아있을 때 드디어 내 가정이 사는 거예요. 내 교회가 사는 거예요. 그 은혜가 오늘 저와 여러분 모두와 함께 하시길 다시 한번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자식을 잃은 다윗의 슬픔이 너무나 크지만 그 슬픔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승리와 백성들의 헌신을 잊지 않게 하옵소서. 그러므로 우리 삶에 닥친 고난과 슬픔의 방에 갇혀있지 않게 하시고, 특별히 내 생각, 내 뜻, 내 감정, 내 의지의 방에서 나와 이제는 요압의 지금과 같은 주의 말씀을 듣고 다시 한번 일어나 사명의 성문에 앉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 내가 그 자리를 지킬 때 내가 속한 공동체가 회복되는 역사를 크게 일으켜 주옵소서. 그리하여 주님 앞에 믿음의 영광의 자리가 되는 우리 모두가 될 줄 믿습니다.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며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너무나 우리가 감정에 치우칠 때가 많습니다. 어떠한 일이 벌어졌을 때 하나님이 예수님이었으면 어떻게 하셨을까는 바른 기준을 따라가지 않고 내 감정, 내 생각대로만 움직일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오늘 이 아침의 말씀대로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주의 백성들입니다. 오늘 나의 슬픔과 나의 감정을 이제는 억누르고, 아니 그 감정을 주님의 십자가 앞에 내려놓고 주님의 주신 사명의 자리를 회복하는 귀한 이 아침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성령님이여 우리에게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며 나갑시다. 주여 아버지, 주여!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가 서 있어야 될 자리가 어디인지 오늘 올바른 말씀을 통해서 가르쳐 주심을 감사합니다. 내가 지금 서 있는 자리가 하나님의 사명의 자리, 하나님이 주신 빛의 자리가 아니라 어둠의 자리, 내 위기의 자리, 내 뜻의 자리, 내 감정의 자리라면 이제는 그 자리를 툴툴 털고 일어나 다시 한번 하나님의 빛의 자리, 하나님이 세우신 그 자리로 돌아가기를 원하오니 주님 우리를 친히 이끌어 주시옵소서. 그러니 아버지, 비록 내 감정이 아직까지 남아있을지라도, 내 마음이 힘들지라도 그것들을 가지고서라도 아버지 사명의 자리를 회복하는 이 아침이 될 줄 믿습니다. 또한 아버지, 나에게 직언을 하고 충언을 하는 주님 요압과 같은 사람이 곁에 있다면 그것으로 감사한 마음을 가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혹 내 마음에 들지 않고 나를 치는 말씀이라고 여겨질지라도 그 말씀이 나를 살리는 말씀이고 그 말씀이 나를 돌아보게 하는 회개의 말씀임을 깊이 생각하고 주님 그 동역자들을 귀하게 여기는 이 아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주님 앞에 친절하게 하게 하옵소서. 또한 아버지 모든 지체들에게 친절하게 대하게 하옵소서. 그래야 주님 나를 통해서 또 하나의 죽어가는 영혼들이 주님 앞에 다시 한번 살아나는 믿음의 역사를 나와 우리 소풍가는 모든 지체들을 통해 이루어 주시옵소서. 이들이 기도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주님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내가 주님 앞에 믿음으로 쓰임받기를 위해서 기도하고 이제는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와 뜻이 아버지 나를 통해 이루어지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주의 이종들의 기도를 이 시간 들어 주시옵고 저들의 기도를 통해서 오늘도 하나님 홀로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합시다.